텔레비전에서 편스토랑을 보고 있는데 아버지를 위해 신장을 하나 떼어준 아들이라는 배우가 무카레를 만들더군요. 저는 무를 보면 엄마가 자주 했던 무밥이 생각이 납니다. 너무 물러서 씹히는 식감도 없는 무가 그다지 좋지 않았거든요. 그런 무로 카레를 만든다고? 궁금한 마음에 눈여겨보았습니다. 몸이 건강하지 않은 아버지에게 좋은 음식을 해서 드리려는 그 마음씨가 참 예쁩니다. 저도 조금만 해보기로 했습니다. 맛이 없다면 버려야 할지 모르기 때문이지요. 무를 잘게 잘라 소금에 절였습니다. 냉동에 놓았던 닭 안심을 꺼내 잘게 썰어줍니다. 치아가 없는 엄마가 드셔야 하기에 가능한 한 칼로 잘게 다져줍니다. 팬에 소금에 절인 무를 동그랗게 넣고 무 위에 다진 닭고기를 얹어줍니다. 중간에 물을 조금 붓고 약불로 끓여줍니다. 무에서도 물이 많이 나오기에 물은 아주 조금만 넣어주세요. 닭고기와 무가 어느 정도 익으면 토마토 케첩을 먼저 넣고 카레 가루도 넣어 잘 섞어줍니다. 뭉쳐진 고기를 으깨서 무와 함께 잘 섞어주면 무카레가 완성이 됩니다. 카레 가루에 이미 간이 다 되어 있기에 따로 넣을 것이 없습니다. 물이 작아 카레가 뭉쳐진다면 물을 조금 가미하셔도 됩니다. 먹어보니 생각보다 맛이 괜찮습니다. 무가 너무 물렁거려서 식감이 좋지 않을 것 같았는데 소금에 절인 무가 적당히 잘 익어 살캉거리는 식감이 재밌습니다. 카레를 좋아하는 엄마가 잘 드시길 바랬는데 엄마는 그다지 좋아하지 않습니다. 많은 재료가 들어가는 것도 아닌 무카레. 넉넉하게 해놓고 소분해서 바쁠 때 꺼내 먹으면 좋을 음식입니다. 꼭 한번 해보세요.